부동산 폭등의 주범이 감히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탓합니까? 오세훈 시장이 지난 16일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두고 부동산 가격을 자극하는 하책이라며 비난했습니다. 지난 2월 강남 3구 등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대거 해제하며 부동산을 폭등시킨 주범인 오세훈 시장이 감히 민생 쿠폰을 탓합니까? 오세훈 시장은 시장이 정상화됐다는 변명만 되풀이했지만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엄청난 투기성 매매가 쏟아졌고 강남 재건축을 중심으로 아파트값이 폭등했습니다. 투기성 매매가 쏟아지고 아파트값이 폭등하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민생회복 소비쿠폰에 대해 부동산 가격을 자극한다고 말하니 헛웃음만 나옵니다. 민생 쿠폰 몇십만 원이 대체 집값을 얼마나 올린다는 겁니까? 아니면 부동산 가격을 자극하기에는 하책이라는 뜻으로 하신 말씀입니까? 진짜로 집값을 올린 건 투기조장 행정의 달인 오세훈 시장의 무분별한 규제 해제와 강남 개발 드라이브입니다. 오세훈 시장은 이재명 정부의 민생회복 정책에 재뿌릴 생각 말고